네, 개별 성경의 구조적 이해입니다. 역사순 성경은 구약이 창세기, 그 다음에 이스라엘 고대 역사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신약이 복음서, 그 다음에 사도행전 역사순 성경의 어떤 체계입니다. 이 중에 이제 창세기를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창세기의 구조를 보면 창세기는 이제 전반부하고 후반부로 나눠지는, 전반부는 천지창조와 인간의 타락, 노아홍수, 바벨탑 이 네 가지가 주를 이루고요. 후반부는 선민 이스라엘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네, 창세기 이제 전반부입니다. 창세기 전반부는 천지창조, 인간의 타락, 그 다음에 노아홍수, 그다음 바벨탑 이야기의 주입니다. 그 중에 이제 주요 구절을 살펴보면 천지창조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다음에 인간의 타락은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노아 홍수의 구절을 보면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침몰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의 세상과의 언약의 증거니라. 바벨탑의 구절을 보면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케 하셨음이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후반부 창세기는 이제 첫 번째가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은 이제 부름받은 아브람, 두 번째가 언약과 할례, 세 번째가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고 마지막이 이삭을 바치는 시험입니다. 주요 구절을 보면 부름받은 아브라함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유명한 말씀이죠. 언약과 할례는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소돔과 고모라에서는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에게로서 유황과 풀을 비같이 소돔과 고모라에 내리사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본 고로 소돔 기둥이 되었더라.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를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창세기 후반부 두 번째 이삭 이야기입니다. 이삭 이야기는 아브라함이 이삭의 아내를 준비하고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이 나오고요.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하고 마지막으로는 이삭의 우물 이야기입니다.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가서 네 아들 이삭을 위하여 아내를 택하라. 먼저 나온 자는 불꽃 전신이 갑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 이삭이 60세이었더라. 그는 나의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로 인하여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나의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하였음이더라. 그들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이 곧 우리와 너희 사이에 맹세를 세워 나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더라. 다음은 야곱 이야기입니다. 야곱 이야기는 첫 번째 이삭을 속인 야곱, 두 번째 외삼촌 라반 집에서 가정을 이루고, 세 번째 형 에서를 다시 만난 야곱, 네 번째 베델로 올라간 야곱 이야기입니다. 주요 구조를 보면 이삭이 가로되 네 아우가 간교하게 와서 네 복을 빼앗았도다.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섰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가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야곱이 그대로 하여 그 7일을 채우매 라반이 딸 라헬도 그에게 아내로 주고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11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야곱이 가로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하며 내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창세기 후반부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요셉 이야기입니다. 꿈과 종된 요셉, 꿈 해몽으로 총리가 됨, 형들과의 만남, 이스라엘의 고센 정착 이야기입니다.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 형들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로 애굽 온 땅을 총리하게 하노라 하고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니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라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청컨대 종들로 고센 땅에 거하게 하소서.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출애굽기의 구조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